한국판 뉴딜 구현의 장 이천이십일 년 한국전기산업대전 발전산업전 스마트 그리드가 개막됐습니다. 디지털 transformation 대응 및 탄소 중립 이행을 위한 길잡이가 되어주고요. 포스트 코로나십구 전력 기자재 해외 진출에 대한 boom up을 조성하기 위해 이번 전시회가 마련됐는데요. 지금 이창수 실장님이 나와 계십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국전기산업진흥회 이창수 실장입니다. 예, 이십오 회째를 맞는 한국전기산업대전 및 발전산업전은 국내 최대 규모의 에너지 전문 전시회로 전력 분야의 digital transformation이라는 주제로 개최됩니다. 어, 전시 품목으로는 발전, 송배전, 이에스에스, smart grid 분야의 어, 이백이십삼 개사 사백삼십 부스로 개최됩니다. 그리고 부대 행사로는 그 참가업체의 어, 판로 확대를 위해서 구매 상담회, 그리고 해외 바이어 온라인 수출 상담회를 개최하며, 어, 컨퍼런스는 발전산업 컨퍼런스, 어, digital transformation 컨퍼런스, 이에스에스 세미나 등이 개최됩니다. 저희 한국전기산업진흥회는 그 코로나십구의 정부 지침에 준수하며 개최하오니 전기인들의 많은 참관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전시회는요, 코엑스에서 총 삼 일간 진행되는데 이백이십삼 개의 기업이 참여했다고 해요.
예, 예.
지금부터 저와 삼 일간 전시회를 한번 알아보실까요? 네, 저는 지금 파워맥스 부스에 나와 있는데요. 장동진 사장님 모시고 회사에 대한 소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파워맥스 어떤 회사인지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아, 저희 파워맥스는 그 변압기, 발전기, 개폐기 같은 전력 기자재를 제조해서 납품을 하는 업체입니다. 저희 그 주력 제품은 변압기이고요. 그 해외에도 약 삼십 개 국가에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변압기는 이제 그 다들 아시겠지만 그 전봇대 위에 올라가는 주상 변압기부터 변전소나 공장에 들어가는 전력용 변압기까지 가장 큰 규모의 변압기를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번 전시회에 참여하셨는데 어떤 목표를 가지고 참가하게 되셨는지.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이런 전시회를 가질 기회가 많이 부족했는데요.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이제 업계분들 그리고 또 저희 고객들한테 다시 한번 저희 회사를 홍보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인터뷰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대표 에너지 공기업이자 글로벌 기업이죠. 한국전력공사 부스 앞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바로 옆에 장준수 차장님 계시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주력 핵심 기술이 어떤 걸까요?
저희 한국전력공사에서는 어, 디지털 변환 기술로 일 인 가구 안부 살핌 서비스와 안면인식 시스템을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에너지 전환과 디지털 변환을 이끄는 first mover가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있으며 국민에게 더욱더 사랑받는 기업이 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너무 기대가 되네요. 네, 스위스에 본사를 두고 육 개국 자사를 가지고 있는 전력 설비 통합 검단 진단 시스템 솔루션 서비스 업체인 피디에스 부스 앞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저는 추은상 이사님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전력 설비 진단 시장에서 피디에스의 차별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네, 저희가 전 세계에 약 만 오천 개 설비에 저희 시스템을 설치하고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 전 세계의 기존의 데이터베이스를 이 한국 시장에 진출하면서 충분히 활용하고자 합니다.
아, 네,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네, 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디지털 트윈 시각화 솔루션 기업 스탠스에 저는 나와 있는데요. 지금 전지혜 대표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스탠스의 핵심 솔루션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솔루션은 이제 에이와스라는 이제 제품으로 이제 저희는 이제 전문적인 데이터를 이제 사람들이나 관리자들이 쉽게 이해하고 해석하기 편, 편하도록 이제 데이터를 시각화해서 정확하게 이제 빠른 의사 결정을 돕거나 이제 인공지능 솔루션을 위해서 분석을 해주는 그러한 솔루션입니다.
<laughs>
네.
그렇군요. 그럼 스탠스의 향후 좀 비즈니스 방향에 대해서 궁금한데요.
네. 어, 저희는 앞으로 이제 에이와스라는 제품을 작년 말부터 론칭을 해서 계속적으로 현장에 맞춰서 이제 고도화를 해 나가고 있고요. 어, 저희의 제품들이 다양한 정비라든지 아니면은 그 유지보수, 그다음에 점검 이쪽에 이제 타겟을 맞춰서 조금 더 다양한 솔루션들과 기능들이 개발될 수 있도록 저희가 비즈니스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아, 네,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네.
발전소 공동홍보관 앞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한국남동발전의 이호성 차장님 나와 계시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럼 먼저 한국남동발전에 대한 간단한 소개 부탁하겠습니다.
네, 한국남동발전은 이천일 년 사월 이일 정부의 전력산업 구조개편 정책에 따라 한국전력공사로부터 분리되어 출범한 발전회사입니다.
예, 그 한국전력산업의 주역으로서 clean and smart 리더의 비전을 실현해가고 있는 회사입니다.
아, 그렇군요. 발전 산업전이 어떤 건지 궁금한데요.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한국발전산업전은 그 발전 육사가 공동으로 중소기업의 판로 개척 및 수출 확대를 위해서 매년 이천십오 년부터 시행하고 있는 전시회로서 어, 매년 팔십 개에서 백이십 개 정도의 중소기업들이 참여를 하고 계-, 계시고요. 그 올해는 코로나십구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칠십 개사가 구십 개 부스 규모로 참여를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네, 사십 년의 업력을 가진 선박용, 산업용 변압기 전문 제조업체인 케이오씨 전기 주식회사에 앞 나와 있습니다. 황희수 대표이사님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케이오씨 전기 주식회사의 핵심 기술이 좀 궁금한데요.
예, 케이오씨 전기는 원래 해상용 변압기를 위주로 하다가 이번에 이제 육상용 변압기 쪽으로 다시 이동을 해서 기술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일오사 케이 초고압 변압기에 집중해서 개발하고 있습니다. 예, 초고압 변압기 외에는 나중에 저희들이 이제 진동에 해당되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육상의 방폭 변압기 이런 쪽으로도 계속 기술 개발하고 있습니다. 예, 케이오씨는 이제 육상 시장의 변압기 시장에 진출을 해서 계속적으로 이공삼사오까지 변압기 쪽에 집중해서 개발해서 기술로서 승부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인터뷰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네, 황희수 대표이사님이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네. 네, 저는 코트라 부스 앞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이세경 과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코트라에 대한 소개와 이번에 진행하는 온라인 수출 상담회가 굉장히 궁금한데요. 어떤 건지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코트라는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라는 한국명을 지니고 있는 어, 회사인데요. 어, 전 세계 팔십사 개국 백이십칠 개 무역관을 지니고 국내 기업들의 수출과 해외 투자, 국내 투자 유치 등을 지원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사실 이 에스아이에프를 전기산업진흥회와 함께 매년 진행을 해오고 있던 상황인데요. 어, 기존 같은 경우는 항상 한국에서 전시가 이루어지면은 해외 바이어들을 유치해서 이쪽 현장에서 이제 네, 수출 상담회를 지원해드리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작년부터 이제 시작된 코로나십구 상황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바이어분들 초청 자체가 어려워진 상황이어서 저희 코트라의 이제 기조에 맞춰서 온라인 플랫폼 기반으로 국내 기업들 제품도 온라인으로 전시하고 그 온라인 기반으로 상담도 매칭해서 국내 기업들이 해외 바이어 대상 수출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네, 평창산업 부스 앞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박영효 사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평창산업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우리 회사는 시골에 있고요.
아,
음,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주변에 필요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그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늘 연구하고 개발해야 되는 입장에 있어 가지고 다른 쪽보다는 아마 개발하는 쪽에 더 많이 있어 가지고 지금까지 여러 가지 특허를 낸 경험이 있습니다.
정책적으로도 좀 도움이 필요하실 것 같은데 어떠신지요?
예, 어떤 새로운 물건이 나오면은 어, 정책이라는 거는 기존에 있던 것을 대비해서 뭔가를 이제 시작을 하려고 그러기 때문에 새로운 제품에 대한 그 마인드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비슷한 게 뭐가 있느냐 이랬을 때 없는 경우에는 참 이제 짚어나가기가 어려운 경우들이 많아요. 그럴 때 어떤 담당하시는 분들이 좀 과감하게 어, 새로운 마인드로 접근했으면 좋겠다 이런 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인터뷰 너무 감사하고요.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랄게요. 테크온 앞에 나와 있는데요. 저는 김재동 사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아, 김재동입니다.
<laughs> 네, 테크온에 대해서 좀 간략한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저희 회사는 그 기본적으로 시설 관리, 위험 관리, 에너지 관리 전문 계측기기를 제조, 생산, 수출하는 회사입니다. 주력 제품으로는 어, 배터리 품질 분석기하고 어, 전력 분석기, 어, 변압기 고장 진단기, 그다음에 전기차 고장 진단기 등이 있습니다. 어, 기존에 이제 이런 그 제품들이 백 퍼센트 수입에 의존했었는데 저희가 어, 대부분 국산화를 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 또 수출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 일반적으로 이제 그 계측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국산 계측기도 좀 관심을 가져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렇군요. 이번 전시회를 통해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인터맥스 부스 앞에 있습니다. 지금 최장수 팀장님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예, 반갑습니다.
저 인터맥스 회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 인터맥스는 중국 옌타이 피센트사에서 수평 연속 주조 방식으로 제조하고 있는 씨씨에이 제품을 국내에 총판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씨씨에이라는 게 어떤 걸까요?
씨씨에이는 copper clad 알루미늄이라고 해서 그 구리 피복 알루미늄이라고 그 동대체 소재입니다. 그러니까 동의 그 전도율과 알루미늄의 경량의 장점을 결합해서 만든 동대체 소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로 적용하는 분야는 동버스바가 사용하고 있는 전기 전력 설비 또는 전기 자동차, 항공, 철도, 해상 분야까지 모든 분야에 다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어, 네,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네, 저는 엘에스 일렉트릭 앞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엘에스 일렉트릭의 아나운서 최세민 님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전시회가 굉장히 멋있어요. 여기 전시회 컨셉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은 저희 엘에스 일렉트릭에 큰 관심 가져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고요. 사실 많은 분들께서 현장에 오셔서 직접 보고 싶어 하실 걸로 압니다. 근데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기간이라서 또 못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전시장뿐만이 아니라 온라인으로 함께 만날 수 있는 하이브리드 공간으로 기획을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지금 친환경 솔루션이 굉장히 독특하다고 들었어요. 그럼 같이 한번 가서 여기 한번 보실까요? 네.
자, 먼저 첫 번째로 저희 G큐브 지아이에스를 소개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 G큐브 지아이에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사용되던 에스에프 식스를 G큐브로 전환을 시켰습니다. 이 기존의 에스에프 식스 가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환경 오염 문제를 야기시키는데, 친환경 G큐브를 이용해서 저희가 백칠십 킬로볼트 그리고 오십 킬로암페어의 지아이에스를 세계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아, 멋지네요.
네.
전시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앞서 친환경 제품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식물유 변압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존 변압기에 사용되는 이런 재질들은 또 다양한 환경 문제를 야기시키는데요. 저희는 미생물로 분해가 가능한 친환경 절연유를 활용하기 때문에 훨씬 더 환경적으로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굉장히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뭔가.
제가 앞서서 저희 하이브리드 컨셉으로 전시를 구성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전시장 체험뿐만이 아니라 저 안쪽에서 시간별로 다양한 세미나가 구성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업계 담당자들 분들께서 아주 유익한 정보들을 받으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렇군요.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네, 사십 년 동안이나 폭넓은 전기 관련 연구를 해온 한국전기연구원 앞에 나와 있습니다. 간략하게 저희 한국전기연구원에 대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희 한국전기연구원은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설립된 어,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산하의 국책연구기관입니다. 어, 우리나라에서 전기를 전문으로 연구하는 유일한 연구원인데요. 어, 국가 전력망 연구, 그리고 전력기기 연구, 어, 배터리와 같은 이제 전기 재료 연구, 전기 추진 분야, 그리고 전기 의료기기까지 어, 전기로 할 수 있는 거의 모든 분야에 다양하고 폭넓게 연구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구뿐만 아니라 국제 공인 시험 인증 기관으로서 어, 중전기기 설비 업체들이 어, 국제적으로 좀 어, 공신력을 가질 수 있는 어, 국제 시험 인증서를 발행하는 기관이기도 합니다.
어, 굉장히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중에서 핵심 기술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희가 이번 전기산업대전에 가지고 나온 기술 중에 가장 핵심적인 기술은 전동력 연구센터에서 연구 중인 flying car 축소 모델인데요. 옆에 계신 박사님께서 설명해 주실 겁니다.
아, 네. 어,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저 핵심 기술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반갑습니다. 아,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두, 어, 케이유에이엠, 한국형 도심 항공교통을 어, 대비하기 위한 저희 전기연구원이 가지고 있는 핵심 기술입니다. 저희들은 이제 항공전기차, 객차, 지상전기차로 형태를 가지는 dual mode flying car와 그 dual mode flying car를 위한 mobile station을 제시하였습니다.
아, 그렇군요. 굉장히 멋진 기술인데 이번 박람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인터뷰 감사드립니다.